저은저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티브죠. 위크! 오지치기 공속이 필요가 없다고 럼블 공속 나는 정글할 때 저런 챔피언 공속 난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스킬 가속 플러스 8을 일단 처음부터 주란 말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럼블이 여러분들 지금 1렙 때부터 과열 상태로 정글링이 가능하다고 해서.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스킬 가속으로 찍으면은. 열 관리를 할 수가 있다는 거잖아. 아, 너 손, 손, 손목 아픈데 이거? 아 저런 거힘 너무 들어가. 아, <laughs> 아니 이거 이짓 해야 돼? 짜스. 시스 때문에 다른 게 과열된 거 같은데 여기에서 이제 과열 상태로 전걸링을 하라는 거야 지금 여기서. 과열 한, 한 번만 더. 오, 존나 세다. 오, 괜찮은데? 아, 야, 존나 세다. 뭐야? 아, 야, 괜찮은데, 이거 진짜? 이거 어, 리시 받으면 되게 존나 빠를 것 같은데? 아, 괜찮다. 근데 이렇게 하는 거 괜찮은 것 같은데, 되게? 오, 아 진짜 괜찮아 아니 진짜 아니 이거 진짜 괜찮은데? 이거 아 그니까 내가 지금 정글이 미숙해서 그렇지 노리씨 한 15초 컷낼수 있어 이거 방금 나 솔직히 최적화 못했어. 15초컷 낼수 있어. 나 지금 아직 정글링 최적화가 안된 거야. 지금 정글링 되게 어수룩. 물론 여러분들은 잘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전혀 못한 거예요. 정글링. 저란의 정글링 지금 한0.4 정글링 정도? 네, 0.4정글링이었어 네, 네, 우리... 우드로 좋다. 우드로야 이제 들어가라. 이제 관짝 다시 들어가라. 우드로. 그웬 정글 음. 정복자의 오, 뭐야 이거? 오. 오, 존나 내 스타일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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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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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아 어, 재밌다 이 존나 가위치기. 야뭐 괜찮은데? 아 진짜 괜찮은데 얘? 떠블리는 거야? 클릭을 못 하는 거야 다른 다른 애들이? 스킬도 안 맞아? 줄인데? 그 다음에 이를 쓰고 평타 치아 이를 쓰고 평타를 4초 안에 평타를 쳐야 이렇게 되는 거네. 아개 재밌다. 오늘 좋겠다 오늘 나롤 계속한다 오늘. 저르가나 나와주세요. 도르가나 나왔습니다 바로 아 모르가나 지금 사기라니까 모르가나 빨리 힐고 너프 먹는다 진짜 너프 무조건 당해 진짜 개날먹이네. 아, 아, 이게 시발. 155 오밤살림 별풍선 열개감사합니아 이거 이거 잡아야지 리신 나이스나이스 버리는? 나이스. 나이스. 야 님들아 좋죠 모르가나 완전 좋지 완전 좋다. 아. 미안다 샘프는 좋긴 하네요 155 오밤살림 별풍선 29개 감사합니다 저의 신와 시리발 아냐 이거 맞춰야 돼요 안돼 아, 내가 봤을 때 보실 필요 없어. 아, 저거 정말 빠르네 야, 재밌어. 그리고 모티! 유나나 모르 가나. 내가 몰랐어. 진짜 좋대잖아. 좋댔잖아, 내가. 어? 거짓말 안 쳐요. 약 파는 건약 판다고 얘기합니다. 무 거짓말쟁이 놈 하나. 아이스 센스 있는데? 모티. <놀띠> <놀띠> 여기 o m 여기 h a h e h e h e 레기다 두고치고, 타타 히히히, 디모티, 피지컬! 달라마 씨발 중독력 썼어야 됐는아으 워우! 쉣! Oh, shit! What, what? <laughs> 아, 죄송한데, 시발 저, 저 도구 아니거든요, 아저씨들? 그만 드셔 주실래요? 아, 모르고 아니니까 뭐 도구 취급하네. 아이고, 시, 와 이거 단점이 있네 이거. 아, 실큰 실수 왔는데 아니 재훈 아 아, 근데 이거, 이거 자야가 나 죽인 거야. 나 여기서 두꺼비 먹었으면 집찍어거 조냐 사왔지. 초반에 그똥 오지게 싸놓고 그 정글 먹어가서 복구하는 원딜들 그렇게 엄없근데 어이소. 쳐맞으시고. 아우 아, 이거 늦었 다. 아, 이거 아, 블랙 슈드 아 진짜. 아니라고. 딱친건 맞는데 풀 잘못 눌려서 당황함. 아 근데 내가 지금 질보다 빈시 같은 거 같고 내평좀 높은 게더어 보이는데. 리 <목소리> 너무 좋았고. 어? 아더더블럭시블럭시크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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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식. <목소리> 오케이 올치 졌노 <목소리> 나는 도구랍니다. 물가정물 좋다. 길도 좋고 서포팅도 좋고 그냥 되게 좋아 진짜 좋아. 군사를 하라고? 아 군사 있어야 돼요. 군사 아니에요 여러분들 군사 있어야 돼요. 아니 이거 군사 없으면피 피 관리 안될 걸? 율천구가 군사라고? 천구가 근데 정글을 알아? 아, 무조건 감전이래. 좋겠다. 그럼 감전이 맞는데? 아 내가 피 관리가 되나? 대답을 안 해? 그렇죠? 신고해. 미야지나 세네. 아, 이 찍어야 되나? 아니, 뭐냐? 역장열 시가 무입? 아니, 무입? 정글링이거 아! 개빠른 였어? 좋아요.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율천고랑 라이엇스랑무슨 무언의 관계 있는 거 아니야? 뭐 장인 빼고는 쓰기가 너무 힘든 걸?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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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기가 너무 힘든 걸? 장인 존나 불쌍하다. 사인 어떻게? 네, 네. 아왜 그래 이훈나 나 왔습니다. 나 제드야, 이 새끼야! 어? 돌았어? 제드 저 잘함? 그래요? 개 못한 것 같은데? 살살 잘할 줄 몰라요, 이거 진짜. 재밌네요, 굉장히. 이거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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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될 때마다 1킬씩인데, 이거? 개꿀인데? 아, 이거 이거 좀... 아 졸라 쎄네. 아, 표창 좀잘 맞추는데? 아, 이거 궁사 들면피 관리 안 돼, 진짜. 이거 궁사 들어야 돼요. 어, 존나 쎄네, 이새끼로 너도 쎄냐? 너도, 지, 너도 6킬짜리였구나. 너무 쎘 나이스. 이스 그렇지. 이길 수 있어. 나 방금 표창 그 캠이었고, 인정. 표창 인정. 한 마리 좀 거예요? 야, 표창 한마리보 맞췄고요 표창 좀잘 맞추는두? 그렇지 그렇지 이온아 그렇지 옳지 우리 이온이 오유 멋있다 오유 멋있어 멋있어요 오 미친놈아, 그렇지. 그렇지. 우리 이거 싹고 싹하면 되는 척. 빼게 되면 뭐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래 이긴다니까 얘들아. 그렇지. 야, 제드정글님들 개꿀잼인데요? 아니야 이건 아니. What careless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up.